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 알켄의 수화 반응을 좀 할 텐데, 여기 수화 반응이라고 하는 거는 뭐 저거죠. 물하고의 반응이죠. 여기서 보게 되면은, 자, 여기서 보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자, 뭐 여기서 한번 넣어 봅시다. 어떻게 되냐면, 자, CH3, C에 CH3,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 그래서 뭐 H. 자, 여기에다가 뭘 해주냐? 자, H2O인데 얘네들 요렇게 써도 괜찮죠? 요거. 자, 그러면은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여기에서 얘네들 들어갈 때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H 많은 곳에 뭐가 들어간다? H 많은 곳에 H, 그 다음에 H 적은 곳에 뭐가 들어간다? 요 마이너스가 들어간다라고 하는 마르코프니코프의 법칙에 따라서 어떻게 들어가냐면은 여기에서 이제 얘네들 들어갈 때 어떻게 되냐? CH3 해놓고 이쪽으로 누가 들어가요? OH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누가 들어가? 수소가 이렇게 들어가죠. 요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알켄의 수화 반응이다 라고 하죠. 그래서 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수화되면은 알코올이 만들어지죠. 알코올. 자, 이렇게 해서 요거 뭐 수화 반응 해가지고 우리가 뭐 공부를 했고요. 여기서 보게 되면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요거보다 이제 탄소수가 좀 더 많은 알켄을 할 경우에는 뭐냐면은 이 자리 옮김 현상 때문에 원하는 생성물이 만들어지지 않을 경우가 있는데, 그런 거는 그거까지 하기에는 좀 너무 무리인 것 같고 그냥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좀 봐야 될 게 어떤 거냐면은 알켄에서 거기 밑에 보게 되면 뭐 검출과 이제 중합 반응 해가지고 나오는데, 이 중합체 형성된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폴리에틸렌 우리가 고분자에서 좀 공부를 할 거고, 그 다음에 기하이성질체라는 게 나오죠. 기하이성질체. 자, 기하이성질체 해가지고 나오는데, 이 기하이성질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연결 방식은 어떻게 돼? 똑같죠. 똑같은데 어떻게 돼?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자, CH3, CH3. 그 다음에 얘네들은 어떻게 된다? CH3, CH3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여기서 연결 방식은 어떻게 돼? 자, 같죠. 여기서 연결 방식은 같은데, 이거는 왜 생기냐면 요 이중결합이 얘네들이 회전이 된다 안 된다? 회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생기는 이성질체예요. 요거. 그래서 우리가 보게 되면 기하이성질체 해서 요렇게 나오는데, 요렇게 대각선으로 있는 걸 뭐라 하냐면 요거를 트랜스, 그 다음에 같은 쪽으로 있는 걸 뭐라고 한다? cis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유기화학에서는 일반적으로 요거 cis trans 잘 안 쓰고 뭐라고 하냐면 요거 알켄에서 EG 체계라 그래요. EG 체계. EG. 그래서 EG 체계라고 하니까는 아이씨, 여태까지 배운 거는 cis trans 배웠는데 갑자기 EG 체계 나오니까 아, 이게 짜증나죠. 그러니까 EG 체계 이게 나온다 하더라도 겁낼 거 없는 게 뭐냐면은 우리 어렸을 때 유명한 영화 있었죠. 뭐 E.T. 예, E.T.로 외우면 돼. E.T. 예? 이렇게 하면은 절대 안 까먹어. 자, 그러면 뭐다? 트랜스는 E고 그 다음에 뭐다? cis는 Z다 라고 해가지고 나오는데 EG 체계. 여기서 그러면 여기서 지금 얘네들은 뭐냐면 제가 똑같은 걸 만났죠. 똑같은 거. 여기서 그럼 서로 다른 게 있을 때는 EG 체계를 어떻게 잡느냐? 잡는 원칙이 있어요. 요거는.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여기서 보게 되면 어떻게 되냐? 먼저 이거 한번 봅시다. 뭐냐? 자, 여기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으로 CH3, 그 다음에 OH, H, 그 다음에 뭐다? 여기에 H 들어가 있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뭐가 있느냐 하면 여기에서 얘네들이 CH3, H에 그 다음에 여기에 CH2OH가 들어가고 이쪽으로 CH2, CH3 요렇게 들어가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뭐냐면은 H하고 OH 들어가고, 그 다음에 CH, CH2, 그 다음에 CH, CH3에 뭐가 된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서 CH3. 자, 이런 식으로 연결될 때 우리가 EG 체계를 어떻게 잡느냐? 자, 뭐냐면은 일단 원자번호 보세요. 원자번호 큰 놈들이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원자번호 큰 놈들이. 얘네들이 원자번호 큰 놈들이 같은 쪽에 있으면은 뭐가 되냐면은 Z cis형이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쪽에 대각선 형태로 있으면 어떻게 된다? 요거 trans E라고 불러요. E. 그럼 EG 체계 따질 때 여기서 보게 되면은, 자, 이거 한번 보자. 어떻게 되냐면 이 탄소에 연결된 놈들 있죠. 탄소에 연결된 놈들의 원자 번호를 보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얘니까 얼마가 돼? 12가 되고 얘는 16이 되고 1, 1이 되겠죠. 따라서 어떻게 되냐면은 원자 번호가 큰 놈들이 어떻게 됐어? 같은 쪽에 있으니까 얘네들은 뭐가 돼? cis니까 뭐가 되는 거야? Z가 되는 거죠. Z. 다음에 얘네들 한번 봐봅시다. 자, 얘네들을 보게 되면 여기서 얘 연결됐으니까 얘 몇 번이야? 얘 원자 번호 12번이죠. 자, 근데 여기에 이렇게 돼 있어. 똑같이 12번이야. 얘도 똑같이 12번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 구별할 때 그 다음 거 봐라. 그 다음으로 큰 거 누구야? 얘가 16번이고 얘 12번이죠. 그러면은 여기서 원자 번호 큰 놈들이 어떻게 돼? 같은 쪽에 돼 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돼? Z가 되는 거야. 요렇게.